자, 맞습니까? 제가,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생각하던 그런 거였는데, 뭐냐면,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내가 아는 만큼 아, 알아듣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아는 만큼 듣는 거지. 제가, 제가 아무리 뭐 얘기를 해도 그렇습니다. 뭐냐면, 지금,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하면은 좀, 뭐야, 나이가 좀 계시고 동양 오래 하신 분들은 잘한다 그래도 끄덕끄덕 해주시는데, 젊은 사람들, 젊은 한의사라고, 젊은, 아니, 젊은 애들, 대학생 애들 와서 이렇게 들으면요. 얘기 얘기하다 보면 그 갑니다. 무슨 얘기를, <laughs> 재미없으니까 갑니다. 남 신나게 하는데, 이게 보면 젊은 사람들은 다 사라지고 나이 먹은 사람만 남아요. 항상 보면은. 그래서 내가 이게 크게 어려운 거 아니고 동양학에 뭐 그거 아닌데, 절대로. 쉬운 얘기 이렇게 하는데, 갑니다. 좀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제 강의도 문제가 있고, 그 친구들도 문제가 있는데, 그렇다고 내 강의 그렇게 어려운 강의 아니, 아니, 절대로 아닌데, 하여튼. 이게 다 그 뭐랄까, 이 찍는 것만 가지고 공부하는 애들, 찍는 것만 가지고 <laughs> 하는 애 가지고 이 생각을 안 해서 그러는 건지 하여튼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세상은 하여튼 어쨌든 간에 내 중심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다. 근데 이, 이, 이게 좀 잘못됐어요, 사실은. 이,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 내가를 가장 중시하는 사람이 아까 서울역에 계신 분들이 이, 이게 제일 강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왜, 왜 강하냐면 이 사람들이 이걸 못해요. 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거기가 있는 거예요. 왜? 혼자가 있으면 꼭 서울에 가 있으면 뭐 산에 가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어디 무슨, 저 어디 영등포구 뭐 어디, 어디 가 있으면 안 돼? 꼭 서울에 가 있잖아요, 시청하고. 왜? 본능적으로 자기도 가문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꼭 중심에 가는 겁니다. 꼭. 제가 볼 때는. 그런데 그 사람은 이것도 고쳐야 돼요. 그 사람들은. 얘기하다 보면 한 열 번 나오잖아요. 자기 마음속에. 한 십 분 얘기를 하면 내가라서 한 열 번 나와요. 내가라고 할 것도 없는 사람인데 대부분. <laughs> 그래 돼 있어요, 선생님 구조가. 무슨 얘기냐면 세상은요, 내가 아는 만큼 보면 들리, 들리는데, 이게 과학에서 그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도 하면요, 뭐냐면, 아는 만큼 보이는데 이거를 상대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사, 이, 우리, 우리 인간은요, 그냥 이 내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다 비교를 해서 인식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모든 것이. 뭐냐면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좀 춥거든요, 좀. 그래서 사실은, 사실은 추운 날씨가 아니거든요. 뭐냐면, 아마 특수한 경우나 오늘 영하 떨어지는 거지, 아마 영하 크게 안 떨어졌을 걸요. 뭐, 영상, 기껏 해봐야 한 영상일 거란 말이에요. 서울에 살면은. 영하 떨어지는 건 뭐, 저 산에나 가야 영, 영하, 영하, 영하로 떨어지지 영상이라고요. 근데 바꿨다 아니라. 근데, 근데 우리는 쭉 춥잖아요.
근데 겨울에 가면은, 겨울에 일월 달에 가면 뭐 영하 십몇 도, 막 이십 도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때는 그래도 덜 그렇게 맞춰서 안 하는데 지금 뭐, 뭐 유난히 아주 춥다고 말이에요. 또 군대, 군대 얘기 또 한번 하면, 또 아까 철원 얘기를 했는데, 거기 유난히 떨어지잖아요. 거기는 뭐 일기보면 나오면 맨 먼저, 남들은 오 도, 삼 도 뭐 이러는데 거기는 혼자 영하 십몇 도 막 맨날 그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군대 생활을 했어요. 실제로. 근데 하루는 그 군인들은 뭐 쓸데없이 여섯 시면 일어나잖아요. 여섯 시 딱 십 분 전이면 오 분 전에 일어난다. 나가 여섯 시 딱 여섯 시 되면은 동해물과 백두산 이러고 시작해서 부르고 시작해요. 하루가 삼 년 내내 그거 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지금 이 년이지만은. 네, 그, 그렇게 하다가 시작을 하는데, 근데 이제 그러고 이제 동해물과 백두산 이제 올, 이제 올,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올라오는데 그날은 굉장히 포근한 거예요, 날씨가. 그래서 야, 이상하다, 오늘 이렇게 따뜻하냐. 그래서 내가 오늘만 갔을 때 군대 생활 하겠다. 이래가지고 온도계를 딱 보니까 영하 이십오 도예요. 영하 이십오 도인데, 그래서 내가 잘못했나? 그래, 딴 게 본 게, 그것도 영하 이십오 도예요. 근데 따뜻해요. 왜? 그 전날까지는 맨날 이십구 도, 삼십 도 막 까지 간 거야. 근데 거기서 삼 도 떨어지니까 그냥 그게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그렇구나, 세상은. 근데 지금 같은 비오면 오늘은 영하 한 이, 삼 도 됐을 거예요? 아, 영상.
영하 일 도.
영하, 아니, 이거는 산 얘기지.
아니, 서울에.
그러니까 산에서, 그건 산의 얘기예요. 여기 뭐, 우리 다 이런 땅에서 무슨 영하가 뭐 떨어져요, 그게. 아니, 그런데 오늘 왔으면 굉장히 춥다, 춥단 말이에요. 그래, 근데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비교해, 상대적으로. 사실, 사실은. 그러니까 모든 게 그렇다고요. 그리고, 어, 어, 남자도 여자도 고를 때도 그렇고 다 이렇게 비교해서 골라요. 우리가 뭐, 이게 기준에서 고르는 게 아니라 다 비교해서 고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아주 입어 입다라도 그 중에, 그 중에서 제일 나은 게 입다는 거죠. 그 다음에 딴 데 가면 또 떨어져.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상대적이야. 다 상대적으로. 다 비교를 하는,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식이, 우리, 우리는 그 본능이 그렇습니다. 제가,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왜냐면 지금 상대 절대 지금 이런 거 계속 호환 뭐 지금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과학에서 그렇습니다. 과학에서. 과학에서, 과학에서 실험을 하는데, 실험을 하는데 뭐냐면은, 아까 같이 하나는 시간으로 하고 하나는 공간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이제 뭐냐, 관찰자가, 관찰한 사람이, 관찰자가 실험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실험하는 결과가 뭐냐면, 이게 이 사람이 하는 의도가, 이 의도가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의도가. 그러니까 이 똑같은데 이 관찰자마다 조금씩 의도가 다를 거 아니에요. 의도가. 이 결과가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결과가. 이, 이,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결, 결과가. 실제 과학에서도 우리가 보는 것처럼 똑같아요. 지금 이게. 이거 갖다, 이거 갖다 뭐라 하면 불확정성 원리라고 합니다.
아, 이게, 이게 하이데베르가 받아가지고 이거, 이거 노벨상 받은 거예요. 다 제가, 제가 얘기하는 건 다 노벨상 받은 겁니다. 지금 제가 받은 건요. 제가 지금 설명한 과학들은 다 노벨상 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건 노벨상 안 받은 건 끌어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잘 또 이해도 안 갑시다. 노벨상 받은 것만 이해, 이해 잘, 잘 됩시다 또. 왜냐면 그래야지 우주가 서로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 그런지. 그러니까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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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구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자, 삼십일 페이지 그 관찰자 개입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일 페이지요. 양자역학의 가장 큰 특징은 관찰자가 없으면 대상이, 대상이 없으면 대상이 의미가 없는 것이 되며 대상이 없으면 관찰자 또한 의미 없게 된다는 것이다. 관찰자와 대상은 상호작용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가 되어주는 것이다. 관찰자는 대상의 사건에 개입하기 때문에 대상을 관찰함으로써 대상을 움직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대상 속에서 볼 수 있다. 관찰자는 대상을 거울 삼아 자신을 관찰하게 되는 것이다. 그, 뭐 삼십 페이지 그 바로 그 위에 관찰 상황이요. 예, 측정 결과가 측정하는 사람의 생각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었다. 그러나 양자 물리학의, 양자 물리학에서 이러한 상식을 뒤덮는 겨-, 연구 결과가 나오자 과학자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내용인즉 실험 결과가 관찰사항, 즉 실험 조건에 따라 바뀐다는 것으로서 예를 들어 원자핵 주위를 회전하는 전자의 정확한 위치를 측정하고자 하면 그 속도가 불확실해지고 속도에 맞춰 측정하고자 하면 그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없게 된다는 것이었다.